어, 그 다음에 아, 여덟 번째, 대손금에 대한 내용이 바뀌었습니다. 대손금. 대손이 뭔가요? 채권이 회수 불능한 거, 이게 대손금이죠. 아, 아주 중요한 개정사항이 있습니다. 자, 중소기업인 회사들 잘 들으세요. 중소기업. 중소기업이 외상 판매. 아, 채권이 생기죠. 어, 이 외상 판매가 사업 관련된다. 그럼 외상 매출금일 거고요. 사업과 관련이 없다. 그럼 미수금이죠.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외상매출금 또는 미수금. 아, 종전의 외상매출금은 거래처가 부도가 나면 어, 육 개월 정도 지나서 대손처리가 가능했어. 중소기업들은. 어, 또는 재산이 없다는 걸 입증하면 됐었습니다. 근데 거래처가 부도도 안 내고 사장이 잠적. 그러면 어, 그 사장의 재산이 있는 걸 입증해야 돼요. 그런데 재산조사를 먼저 해야 되는데 중소기업은 인력이 좀 없기 때문에 재산조사를 할 여력이 없어요. 그래서 대손 처리할 증빙서를 구비하기가 되게 힘듭니다. 대손 처리하면 대부분 세무서에서 보정료가 나오고 부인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아, 중소기업의 애로사항을 정부에서 이번에 좀 해소시켜 준 겁니다. 자, 이 외상매출금의 회수기간이, 미수금의 회수기한이 아, 이 년 이상 지났습니까? 이 년이요. 이 년 이상 지났다면 입증 필요 없어요. 그럼 바로 비용 처리, 대손 처리 인정됩니다. 아주 중요한 개정사항이에요. 자, 개정사항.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과 미수금 두 가지입니다. 으로서 회수기일이 이 년 이상 지난 아, 외상매출금과 미수금은 회수 불능하다는 것을 입증하지 않아도 대손으로 인정됩니다. 아주 중요한 개정사항이에요. 또 하나, 채권 중에서 금액이 작은 거, 소액채권. 예를 들어서 물건을 판 거예요. 그 사람 제주도에 사는 사람이야. 어, 삼십만 원 외상의 물건을 외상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우리 거래처인데 돈을 십삼만 원을 갚고 십칠만 원을 외상으로 한 상태에서 놔둔 거예요. 안 갚아. 그래서 전화를 사장이 회의할 때 그걸 딱 보고 이제 김 부장, 십칠만 원 이거 뭐야? 사장님 이거 제주도 사는 거래처 사람인데 아, 삼십만 원 물건 팔았는데 십삼만 원만 입금시키고 십칠만 원 입금을 안 시켰어요. 그래? 가 받아와. 어, 제주도 비행기 타고 갔다 오고 하게 되면 돈이 많이 들어요. 십칠만 원도 더, 더 들 수 있어, 이게. 그래서 아, 그런 채권을 뭘 받으려고 노력하냐. 못 받으면 그냥 떨어라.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. 그 기준금액은 그 사람에 대한 채권을 다 합쳐서 이십만 원, 이십만 원, 아, 이하인 채권이고, 채권이, 그리고 회수할 날이 육 개월 이상 지났다. 그런 경우입니다. 근데 이게 정해진 지 좀 오래된 규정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물가 상승이 있기 때문에 이십만 원을 삼십만 원으로 인상을 한 거예요. 이번에. 그래서 회수기일이 육 개월 이상 지난 경과한 채권 중에서 채권 가액이 이십만 원 아닙니다. 삼십만 원 이하인 소액 채권은 대손처리 입증 필요 없어요. 하면은 인정. 두 가지 중요한 개정사항이 있죠.